팬더의 포천 오일장 나들이. 어우 심심해. 뭐 재밌는 거 없나? 오늘 며칠이야? 오일. 토끼야 일어나. 포천 오일장 가야 돼. 응? 포천 오일장. 포천 오일장은 닷새마다 열리잖아. 매월 오, 십, 십오, 이십, 이십오, 삼십. 한 달에 여섯 번 밖에 구경 못하는 아주 귀한 시장이야. 장바구니 챙겼어? 그럼 let's go. 이것 봐봐, 어마어마하지? 내가 필요한 건 여기 다 있는데 마트를 왜 가? 친구들이 쑥을 잔뜩 해서 나눠줬어. 오일장에서 재료 사다가 쑥개떡 해 먹을 거야. 어디 포천 오일장 구경 한번 나가볼까?
음, 금방 해서 맛있겠다.
저희 건 식어도 안 딱딱해요.
어, 식어도 안 딱딱, 이빨에 안 달라붙어요?
물렸으니까 약간 끈적인 맛은 있겠지. 근데 예- 옛날처럼 막 저거 하진 않아요.
어,
설- 옛날 건 설탕이 많이 들어가고 젤라틴이 들어가고 그런 거고, 이건.
많이 안 다네요?
예, 설탕해도 안 들어가고. 저희 강정 설탕 만드는 거예요.
나이 드신 분들이 드셔도 부담이
음,
예, 많이 사가세요.
없을 것 같아요. 아, 그러네요.
음.
맛있겠다. 요리하셨어요.
저기 있는 건, 저거, 호박씨.
호박씨. 예.
호박씨 좀 주세요.
포천 오일장에 오면 신선한 식재료와 맛있는 먹거리도 가득하고 시골 할머니 집에 놀러 온 것 같은 정겨운 모습도 볼 수 있어. 만들어 놓은 쑥떡 반죽에 오늘 사온 재료 넣어서 만든 영양 만점 쑥개떡이야. 어때? 군침이 싹 돌지? 지금 뭐 하고 있어? 장바구니 챙겼어? 그럼 당장 포천 오일장으로 달려와.